른갑습니다. 란이입니다. 오늘은 게스트 육육육. 전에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게스트 육육육 같은 경우에는 어, 상당히 슬픈 이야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근데 이게 롤 플레이 게임으로, 그러니까 스토리 게임으로 진행을 할 수 있다고 해서 제가 바로 해보려고 하는데요. 육육육의 스토리를 우리가 직접 볼 수 있다니. 먼저 어, 게임 들어왔는데 롤 플레이 게임이라고 보기에는 이거 그냥 피기 같은 게임이 아닐까요? <laughs> 이거 이거 어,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. 오! 오! 오 뭐야? 오! 어, 스토리 게임이 아니라 그냥 상황극 게임인가? 전 여기서 이 게스트 육육육을 때렸던 이 친구 역할을 해볼게요. 이 친구가 아마도 게스트 육육육을 굉장히 괴롭혔던 친구처럼 생겼죠? 보니까 여러분들 이거 스토리 게임이 아닌 것 같은데, 아, 아 맞구나. 어, 어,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 되는 거예요. 어, 거기다가 이 캐릭터가 지금 게스트 육육육에서 나오는 그런 캐릭터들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뭐라고 해야 되지? 몰입감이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보스, 보스전인데 쭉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피자 가게 못 들어가나? 왜 만들어 놓은 거야? 어, 들어갈 수 있네. 근데 여러분들 이거 아마도 이거 스토리 게임이 아니라 이거 상황극 게임 같아. 저기 위에 뭐 서 있거든요. 그리고 헤드샷, 헤드샷. 저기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여기 올라왔습니다. 어, 게스트 육육육은 없는데? 너 육육육 아니잖아. <laughs> 어, 어. 아, 아, 저기 있구나. 육육이를 여기서 소환할 수 있나? 하늘이 떨어질 때 그는 일어나 소환, 소환. <laughs> 이게 뭐야? 먼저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오, 뭐야? 오, 오, 왜 손 들고 있지? 뭐해 얘? 뭐해? 그냥 가자. <laughs> 아, 굉장히 굉장히 착한 애 잡은 것 같은데? 뭐야? 어, 어, 어 미안해요. 나보다 얘를 쏴! <laughs> 아, 얘도 죽고 싶지 않은 거구나. 먼저 이 게임 같은 경우 좀 보니까 게스트 육육육이 랜덤으로 좀 스폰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언제 소환되는지 모르니까 일단 다른 게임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아니면 이 친구가 게스트 육육육이 되는 건가? 개인적으로 이게 재밌게 생겼단 말이야. 가자. 뭔지 모르지만은 피브이피를 할 수 있는 곳이, 어, 어, 체력바가 생겼는데. 그리고? 이게 게스트 육육육이랑 무슨 차이가 있는 게임이지? 똥게임 느낌 나는데요? 아, 아 뭐야? <laughs> 게스트 육육육 게임 아니야? 맞아. 일단 얘들아 다 모여봐. 재설정해서 어 이거 나 게스트 육육육 게임이라고 해서 기대 많이 하고 들어왔는데. 아, 한국인님 따라와. 애들을 어디다 투입을 시켜보지? 한국이야? <laughs> 아니 그냥 하는 거야. 어, 상황극 아니야. 이 게스트 육육육의 슬픔을 우리 애들도 알아야 돼. 보스 전투에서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고 여기 원숭이들이 있는데 여기 적당할 것 같다. 내가 육육육 되고 싶은데? 그거 현질이야. 아, 내가 해, 내가 내가 현질해야겠다 그러면은. 아, 나 흑우 됐어. 세 개 다 이상한 거 나왔어. 어, 얘 좋다. 얘 세 보인다. 엄청 세 보이는걸? 사진으로 들어가면 돼. 친구들을 여기 마을에 초대를 했습니다. 육육이를 보러 가면 되는 거예요. 육육이를 보러 가는 게 아니라 사냥하러 가는 것 같아 애들이. 육육이를 소환하자. <laughs> 나중에 내, 나중에 내 채널 와줄 수 있어? 알겠어, 가줄게. 다 와라 육육육. 따라와 얘들아. 브레이크 댄스 추는 게임이네. 아, 육육이 어딨어? 와우. <laughs> 어, 어, <laughs> 어, 어, 좋아. 모두 춤춰 얘들아. 브레이크 댄스야. 기모티 신법인가? 어? 아, 아까 그 시체 여기 있네. 어.
밟아 밟아 밟아. <laughs> 어 밟아 밟아. 능력기 능력기. 이거 뭐야? 나도 몰라. 나도 어 나도 모른단 말이야. 아, 벌레 같아. <laughs> 아, 다 춤추고 있으니까 벌레 같잖아. 어, 뭐야? 어? 잠깐만요 여러분들, 두 명 죽어있는데? 잠깐 사이에 두 명 지금 죽어있어요. 두 명 죽어있어. 버려 버려. 육육이는 학교를 많이 가거든요 여러분들. 학교에 분명 육육이가 있을 거야. 여기 수업하기 앉아주세요. 원래 캐로 해달라고. 나도 원래 캐로 안 들어와서 원래 캐로 할 수가 없어. 선생님 오늘 야자해요? 가서 앉아. 일단 어, 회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게임에 대해서. 이 게임 아는 사람 있나요? 이 게임은 아 상황극 게임이구나. 저요. 상황극 상황극 게임 Tower of Hell. 아 이거 하러 왔는데 Tower of Hell을 해. 안에 타워. 육육이 보고 싶어. 육육이 보고 싶어서 왔다고. 강사 김 김오띠 선생님께서 화나시겠어요. 말 안 들으면 쏴버릴 겁니다. 안 죽어요. <laughs> 안 죽어 안 죽어서 못 죽이네. 아쉽네. 그럼 딴 곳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여기 군대 같은 느낌이거든요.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오, 여기 이거 이거 재밌겠다. 얼라이언스 베이컨 베이컨. 오, 어, 드디어 게임하네. <laughs> 드디어 게임한다. 아, 좋습니다. 아, 육육이 보러 와서 여기 전쟁 게임을 하고 있네. 어, 야, 잠깐, 뭐야 이거? 뭐야, 왜, 왜, 왜 이렇게 많아 얘들? 자, 브레이크 댄스 엄폐물 이용해. 쏴 쏴. <laughs> 아, 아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많아 이거? 뭐야, 이거 사람이야? 이 정도 무빙이면은 웬만한 총을 다 피하겠는걸? 어, 어, 좋아 이거, 좋아 이거. 여러분들 좋아요. 한 명씩 압살하자. 에, 어, 아, <laughs> 아, 쏴, 쏴. 아, 좋아, 나이스. 맞추기 힘들지? <laughs> 엎드려 있으니까 맞추기 힘들지? 그렇지. 아, 얘도 내 편법을 쓰는구만. 아, 가까이 오지 마. 한 발만 더, 한 발만 더. 아, 나이스다. 어, 저, 저, 여러분들 지금 저 막고 있습니다. 이거, 이, 이, 아, 한번 브레이크 댄스 쓰면서 학살 한번 해볼게요. 어, 이걸 맞춘다고? 어, 한 발 더, 한 발 더, 한 발 더, 한 발 더. <laughs> 와, 어, 맞추, 맞추기도 하네. 어. 어, 어, 한 번, 어, 나이스. 아, 아, 역시 이대로 물인가. 아, 여러분들, 어, 게스트 육육육에 대한 어, 재미있는 게임을 소개하려고 했는데, 이 게임은 육육육을 만나볼 수 있지만은 랜덤으로 육육이를 얻어야 됩니다. 어, 빠친코 시스템, 도박 시스템. 그래서 육육이는 돈 있는 사람 아니면 볼 수가 없을 것 같고요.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해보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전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. 바이.